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저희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?
네.
<laughs> 선생님이 한 삼 개월 정도 됐나요, 지금?
네. 더 되지 않았나요?
영상? 어,
작년, 작년에 찍고 안 찍었던 걸로 아는데.
일 년 만이네요, 저희.
아, 그러니까 일 년 만에 봤네요.
<laughs> 그 선생님이 이제 선생님께서 촬영을 이제 영상을 또 유튜브에 안 올리시는 이유가 또 따로 있나요?
네. 아, 꼭 그런 건 아니고요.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좀 건강도 조금 안 좋았던 기간이었고, 그래서 휴식 기간 겸 하다 보니 그렇게 됐어요.
네. 음, 어, 되게 시크하시네요.
네.
<laughs> 시청자분들이 좀 구독자가 그래도 꽤 많이 올랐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네. <laughs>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왜 뭐 유튜브를 왜 안 하시지? 라고 이제 궁금증을 좀 제시하는 분들.
별로 없을걸요?
<laughs> 그래도 오백 명이나 있다고요.
저를 그렇게 막 궁금해하는 분은 안 계실 거라 생각하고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음. 네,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